<laughs> 야!
못 걸어 다닌다니까.
뼈 안 삭더라.
근데 대체 누가 그런 소리를 하는
야, 헐겠다.
야, 죽었는데?
자살했.
자살했다는데?
아.
하...
어디야, 자살을.
할 줄 안다며.
오키 오키 였던 거.
응, 그치?
맞아. 나 너무 하고 싶었었어.
좋다, 좋다 했지.
어.
아니
와, 진짜.
<laughs>
아니, 왜 잘하고
레전드다,
바로 나오네.
있는데?
벼야.
왜 나말 다 했어?
<laughs> 아니, 왜 잘하고 있는데 왜?
나말 다 했어. 나 아니만 했어,
아니
왜 그래?
아니만.
initiating 뭔데 갑자기?
<laughs> 답답해서.
그래.
아!
아,
얘들아.
와.
아니.
<laughs>
아니, <laughs> 저 새끼.
<laughs> 야, 뭐지, 내.
이게 너무 못하는 운전을 보면 이게 못 참겠어.
아, 그건 인정.
내렸구나.
어느 정도 인정하긴 해.
아니야, 너 왜.
<laughs>
그래, 가자.
야야야, 올라갔다, 야.
야, 죽으면 안 돼!
야.
죽으면 안 돼!
<laughs> 야, 묘기 씨발 개쩌네.
아, 씨발 멈추라고! 앞에 안 선다고!
해봐.
아, 여기에 시간 몇 개를 버린 거지.
쉽지 않다, 쉽지 않아.
어디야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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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자, 이제 그 알파벳 G 눌러서 가면 착용하시고 신분 숨기고 저기 벨럼 훔치세요.
응.
자, 여기 적들 있으니까 총 꺼내고 싸울 준비하시고. 자, 미니맵에 빨간 색깔 다 적입니다. 죽이세요.
아, 저기야, 저기?
어디 애들 얼마나 잘 쏘는지 좀 볼까? 특히 우지 좀 볼까?
나 이거 쓰면 되잖아, 생각해보니까.
아, 씨발, 뭐야?
아!
아니, 뭐야? 뭐가 터졌는데?
왜?
망두 뒤졌는데요?
야, 뭐야?
어? 뭐야?
야, 잠깐만.
아,
아, 잠깐만.
야, 망두야!
망두야.
망두야, 너 왜 죽었어?
저 억울해요. 아, 앞에 가스 탱크가 있었대.
<clears throat> 아, 망두야.
그걸 왜 싸요?
아니, RPG 쏘지 말라고!
내가 안 쐈어!
자, 여기서 page up.
내가 안 쐈다고!
잠깐만, 쏜 거 그럼 묘 같은데?
아니야, 나
몰라, 갑자기 터졌어!
보세요.
아니, RPG 펑 터지는 거 누군데?
망두 어디 있었는지 모르는데?
너가 쐈네, 그러면, 표, 이 새끼야.
<laughs> 그 적들이 쏴도 터지니까 조심하시고.
개억울하네?
야, RPG 저 들고 있는 새끼 태준이네, 저기. 저기 들고 있네, 씨발.
뭔가 어울리는데?
저 새끼 복장이라,
RPG, 야, 이 새끼 뭔가 RPG랑 복장이랑 좀 어울리지 않아?
야, 씨발.
나.
존나 수상한데?
존나 위험한데 저 새끼.
야야야야!
나.
바주카포를, 씨발. 이거 방패로 해놓고 이렇게 해.
근데 RPG 같은 건 안 되니까. 어, 그래. 어디 한번 영화 찍어봐. 하고 싶은 거 다 해봐. 어.
응.
뭐지?
망두씨 그거 방패 가져가시면 어떡해요, 개새끼야. 우지 샷발 좀 볼까? 우지 근데 왜 권총 씀?
이게 더 편하. 야, 앞에 있지 마. 아, 깜짝아. 아, 무비구나. 야, 세준인 줄? <laughs>
지금 제가 비행기 배송 중이에요. 좀 기다려주세요.
두 명 나다, 두 명.
여기 있다.
여기 있네.
가자.
나이스.
야, 잠깐만, 내려봐.
지상
내리면 얘네들 총 떨고 다 먹어, 돈이랑. <laughs> 우리 거지니까 쌀먹해야 돼, 이거.
<laughs> 쌀먹게 씨발.
오!
<laughs> 이거 떨고 다 먹어.
총은 어떻게 먹어?
그냥 지나가면 먹어줘.
그래, 재밌네 재밌네.
어, 그러네.
<laughs> 쌀먹해, 쌀먹.
<laughs> 좋은데?
우리 돈이 없어서 이렇게 해야 돼.
<laughs> 떠나래, 우리는.
어, 가자, 가자, 이제.
비행장. 응.
다 먹었나?
자, 배송했습니다.
나이스.
예.
끝났다.
끝난 거야?
우리가 떠나면 끝나, 이제.
오케이.
야, 좋다, 이거. 차. 이거 차 있으니까 쉽네, 확실히.
방탄이 너무 그거다.
차 빵꾸가
어.
그니까 사기네.
엄청나 있어.
그래서 다들 처음에 저거 맞추려고 안간힘을 쓰는 거임.
에이, 우리 좀 더 너무 쉬웠다, 게임이. 방탄
아, 이제
뭐래, 우리
빼자!
시작이에요. 이제
세 번
오,
시작도 아니에요.
뒤졌는데.
야, 이거, 야, 다 있네.
<laughs>
야, <laughs> 다 있는 거 뭐야?
오.
아, 실버 뭐야.
다 있네, 다르게. 6레벨 됐다.
자, 이제 튜토리얼 끝난 거고
야호. 돈이다, 돈. 총알 사야지.
<laughs> 총알 얘들아.
총알 아껴 쓰세요.
구비해라, 구비해.
그래도 뭐 나름 진짜 개패급은 아니네. 아직은.
세준이 하면 궁금하다.
우리 그래도 한 명 빼고는 그래도 게임을 좀 해서.
한 명, 두 명 아님?
한 명?
에이, 한 명이지.
에이, 그래도 한 명이지.
아, 그래?
에이, 한 명이지. <laughs>
자, 이번에 우리 다 같이 하는 거네.
탈옥버스.
이 손머리.
복장을 좀 컨셉을 바꿔줄까?
응.
어떡해?
이게 멋있다, 난.
뭐야, 저 나였어?
야, 우지야, 너 얼굴 대박이다.
<laughs> 아,
진짜 싫다.
<laughs> 나였어, 이러네.
나였어.
지
진짜 싫어.
나 이거야.
얼굴 못 믿어가지고.
응. 나 이거.
<laughs> 아.
<laughs> 아, 좋은데?
<laughs> 가자.
망두는 마미손이네.
나 마미손.
<laughs> 그니까.
백내장 걸렸어, 망두? 왜 눈이 허해?
나 눈 허예.
<laughs>
백내장 바로 박아버리네.
가보자.
얘들아, 우리 차, 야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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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와, 내 오토바이다.
야, 야, 야.
야, 우지야, 내 차 밟지 마.
아, 이거 발판으로 써도 돼. 발판으로 딱이야, 이거. 보시면 움직이는 타겟이라 잘 보고 쫓아가셔야 돼요. 죄수 후송버스 훔쳐야 되거든요.
오케이. 간다.
네.
간다.
감자?
아, 훔쳐야 된다고?
간다.
오, 오.
이야.
오.
사람 새끼처럼 운전하는데, 올,
이야.
오, 말하자마자, 오.
아, 나 칭찬이 안 돼.
아.
아, 그거 있단
왜?
아, 존나 못하네.
말이야.
운전 개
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개 못하네.
병신같이 하네.
아, 야, 병신은
진짜
사람 새끼인가, 씨발.
아니지.
아, 그래? 운전 족같이 하네.
병신인가요?
<laughs> 말 너무 심들이네, 진짜.
키보드로 하는 거 맞음?
저기 있다.
이게 안 참아지네, 잘.
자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저기 있다, 이 새끼.
그렇다니까.
앞에, 아, 이 병신아, 앞에 세워, 차를.
저 운전자를 죽여!
죽여, 빨리.
죽였어.
나이스!
저거 이제 누가 훔칠래? 어? <laughs> 그 우리 차 운전은 누가 해, 씨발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야야야.
아, 왜 뷰호가.
내가 할게. Go go go.
빨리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아니, 나 낑겼어, 나 낑겼어, 낑겼어.
뭐야.
아니, 씨발, 낀 게. 야, 쟤 왜 내렸어, 망두? 아, 병신아, 왜 내려, 씨발.
아니!
뭐해?
망두 뭐해?
저봐, 결국 욕 다 하고 지가 트롤 한다니까, 마지막에 저 새끼.
<clears throat> 세준아, 아, 세준이래, 망두야.
아니, 누가 나를 발로 찼어!
누가?
아, 세두 진짜.
누가 날 발로 찼어.
아, 상두.
다.
나 안 내렸는데.
갑자기 나가줬어. 갑자기 나가줬어.
뭐,
아,
나 한 번도 안 내렸는데 누가 발로
갑자기 나가줘,
진짜,
차.
구라치지 마.
지랄.
누가 갑자기 나가, 씨.
나 안 내렸어.
망두야, 너 왜 이렇게 폐급짓해?
아, 진짜 열심히 뺏으면 뭐해.
그러니까 개패급이네.
운전하고.
와, 우지 진짜 존나 패고 싶네.
와, 진짜 급.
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
오케이.
됐다, 죽였다.
야, 빨리 가봐. 저 새끼 뭔가 이상해.
에이, 설마. 자, 개패크 새끼 아니고서 설마 그러겠어?
숨소리가 이상해. 개패급 새끼잖아.
느낌 존나 이상해. 저 병신 저거! 차 뒤집히다, 씨발! 저 새끼, 개새끼야. 저 신기한 스쿨버스 될 뻔했다, 방금. 좆될 뻔.
좆될 뻔했네.
됐다!
팀이 경찰을 따돌릴 때까지.
나이스, 나이스. 야, 가자, 가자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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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
됐다, 됐다, 됐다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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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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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<clears throat> 갈게 갈게.
야, 너 운전 잘해라. 치면 안 돼.
아, 내가 누구냐.
뭐?
대우지.
돼지래.
야, 대우지야.
대우지. <laughs> 대우지.
아, 돼 아니야.
근데 제 별명 왜 돼지 된 거임?
대야 대.
어?
아까 멧돼지 나오니까 뷰호가 우지다 그러던데 바로?
그니까 그냥 못생기니까 나한테 그러는 거지.
왜 그렇게 된 거임?
그냥 딜 넣고 싶으니까.
그냥 뭐.
야, 우지 개귀여워.
아,
그래, 우지.
갑자기?
뭐야?
뭐야.
사귀냐?
망두야.
Flirting하냐?
말로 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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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막 운전 똑바로 하라고, 병신아!
아니, 방지턱, <laughs> 방지턱.
방지턱이 어딨었어?
방지턱이 어딨어?
사이코패스냐, 니?
사람이었잖아, 미친 싸패년아.
방금 방지턱 왜 넘은 건데 왜 그래?
근데 저 오토바이 잘못 넘어가면 터져. 기름통 터져갖고 조심해야 돼.
아, 진짜?
그래, 조심하라고. 일반 시민처럼 운전하라고, 병신아.
난 그것도 잘 넘어. <clears throat>
오늘 망두가 우지한테 <laughs>
아,
<laughs>
병신아를 몇 번 했을까?
망두야 무서워.
오늘 망두는 우지한테 병신아를.
존나.
한 10번 이상 했을 듯.
너 뭐 처먹냐, 배우야?
어? 밥 먹어.
뭐 처먹냐?
<laughs> 아, 세준이 또 오디오 쌀먹한다.
밥. 냠냠.
아,
얘들아, 재밌는 얘기 좀 해봐.
이미 나 너무 재밌는데?
재미없어 우리랑 있는 거?
이거 재미없나 봐.
와, 티내네 이렇게?
다음에 빼고 하지 뭐.
아, 왜?
좋은 거 같아.
재밌는 거 찾으러 가.
좋은 거 같아.
그래.
진짜 나 빼고 할 거야?
그건 모르는 거지, 뭐.
너 하는 거 봐서?
너 뭐 먹는다고, 세준아?
너의 사랑.
아, 빼자, 빼자, 빼자.
그냥 빼자.
<laughs>
한술 더 뜨네.
빼야돼, 빼야 돼.
기회 줬는데.
뭘 기회를
제 뇌에 뭐 기생충 있냐? 쟤 가끔 왜 저러는 거야?
됐다.
진짜?
야,
야.
야.
얘들아 고생했다.
이제 시작인데 뭐 고생했다.
그럼.
<laughs> 아니, 아 운전.
아 그래.
운전 고생했다.
아, 저 고릴라.
아 와꾸 씨발. 아 교호야. 아 씨발 못 참겠다 진짜.
아 진짜. 야, 욕 나올 것 같아 진짜.
존나 힘들다. 무슨 모아이 석상 하나가 지나가.
욕 참기 너무 힘들다.
못 참겠대.
왜?
아 진짜 좀 힘들다.
야, 얘들아, 너네 뭐하냐?
잠깐만, 이거 지금 경찰팀이랑 화물선 팀이 있거든. 위에 설명 있어, 봐봐. 팀 절반은 경찰 크루저를 훔쳐서 경찰인 척하고, 그리고 경찰서로 가서 죄수 호송 일정표를 챙기고, 나머지는 항구에서 화물선에서 도난 차량 되찾아오기.
응.
그리고 저는 <laughs> 저 새끼랑은
아, 진짜 갈 거야? 아, 왜?
이거 꼭 2대2여야 돼?
이건 둘둘 해야 돼.
그러게.
경찰 할 사람?
아, 그러네.
경찰 하고 싶은 사람 없어?
<clears throat> 아 근데 나
동무소에서.
뭐 하자는 거지?
망제 우리 경찰 같이 할래?
아, 왜 나 피해?
<laughs> 야, 야, 아, 그럴까? 그럴까?
<laughs> 나 그래도 나, 좀 쉽게 하고 싶어.
그럴까? 그럴까? <laughs> 야, 갔다, 갔다.
너, 아야.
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뭐 그냥
통나무 들 사람?
아, 경찰이 더 빡세?
알았어. 그럼 내가 일로 갈게.
아니야, 경찰 내가 갈게, 그러면.
어? 그래?
왜? 경찰이 더 빡세?
아니 세준이가 있어서 빡세.
빡세거나 그런 거 <laughs> 똑같을걸?
아.
와, 근데 니네 둘이 경찰인 거 진짜 안 어울린다.
뭐 어떡하라고 그러면. 누가 할래?
아니야. 그냥 그렇다고 갑시다. 아, 근데 문지도 좀 빡세긴 한데
네.
안 빡센 사람이 있긴 해.
<laughs> 그니까.
열심히 하자.
나 거북목인데?
<laughs> 그니까 왜 저러고 나와? <laughs> 닌자 거북인 줄 알았네, 씨발.
<laughs> 그니까 씨발.
<laughs> 왜 이렇게 가오 빼라, 문지야, 씨발.
닌자 거북이래 씨발. 닌자 거북이래.
철해! 야, 만나게, 원래 만나게?
어디야?
자, 봐봐. 자막 읽어봐. 컨테이너 자물쇠 쏘래잖아.
어, 떠.
이거.
<laughs>
아니, 이거 진정해.
이거.
진정해. 너무 파닥거리고 돌아다니지 마.
이거.
아니, 이거 쏘라고!
아, 쏘는 거야?
야, 계속 나오는데?
쏘라잖아, 씨발. 글 좀 읽어봐.
아, <laughs> 아 그러네.
아니, 환장하네, 얘 진짜.
우와.
계속 나오는데, 계속?
유후!
요호,
됐다.
유후!
씨발.
계속, 계속.
돌죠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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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아, 나 쏘고 있는데.
유후! <laughs> 나야? 아씨.
너야, 너. 가, 빨리 가.
아, 어. 호!
야, 난다, 난다.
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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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와!
가자, 가자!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나이스, 끝.
끝났어?
우리 다 했어, 다 했어.
우리 했어.
그래?
비 온다잉.
그럼 쟤네도 안 끝내면은 어떻게 돼?
만약 우리 가다가 죽으면 다시 하는 거야?
어? 잠깐만.
우리 한 번 더 해야 돼?
다시 해야지.
우리 한 번 더 하고 싶어?
뭐 우리 한 번 더 한다.
왜 우지야?
우리 1년 더 한다 너.
한 번 더 하고 싶어?
아, 진정하라고.
말만 해.
진정해. 어, 뭐야?
Good.
야.
뭐야! 성공했어!
이야.
브론즈 뭐냐? 진짜 아무것도 안 했나 보네.
나이스!
뭘 아무것도 안
근데 저게 원래
아니,
해.
운전하면은 아무것도 안 한 취급돼서 점수가
버스 탐!
뭘
없어.
아, 내가 운전했는데?
우지야, 우지야, 씨발 이걸 버스라고? 니년 똥 치운 게 내가 지금 몇 갠데.
야, 똥이라니 내가, 그, 루트도
야, 너 나보다 못하면
개어이없네 진짜.
발견하고.
어떡해.
For this guy, no one else will.
아,
He's renting a place up in
왜?
왜 내 옆에 있지?
Richmond Glen. Just him and a
<laughs>
<laughs> 왜 이렇게 싫어해?
security team. Get close to him, take
싫으니까.
안 싫어하게
나 싫어?
him down, and after that, we should be ready to go.
생겼냐?
왜 말이 없어?
뭐라고 그랬는데?
나 싫으냐고.
응?
아이 뭐 그렇게
<clears throat> 넘어가자.
왜 말을 더듬지?
다음 작업 더러운 작업 <clears throat> 갑시다.
가자.
진짜 싫은가 봐, 얘들아.
마지막이네? 벌써?
야호.
마지막은 아닐 거야.
계속 있어, 계속.
아, 그래?
계속 있어. 됐나?
됐다.
오케이. 자 이제 <laughs> 이게 이제 다 깬 거고 다음 거가 이제 피날레야. 사전 준비가 다 끝난 거임.
아.
아 배고파졌어.
하루 끝나지 않았어?
아니야 이게 이제 마지막이라고 아까 <laughs> 내가 말했잖아. 사전 준비가 끝났고 이제 진짜 교수 탈옥시키는 거.
아, 아까 그건 줄?
자 바로 갑니다. 그 파일럿이 좀 불안하긴 한데 괜찮겠지? <laughs>
아니, 일단 해봐!
해봐.
생긴 거 봐, 씨발.
레디해.
그래. 아니, 자꾸 왜 내 얼굴
생긴 거 왜 누가
<laughs>
가지고 그래, 얘들아.
아, 저 마이크 헤드셋 너무 킹받아.
어떻게 넣은 거지 저기?
어?
스판 재질인가 헤드셋이?
<laughs>
뭔가 머리끈처럼 보이기도 하는데?
아, 존나 웃겨.
와.
<laughs>
나 지금 봤어.
<laughs>
나 운전 개 잘하게 생겼는데?
오케이 자 갈래 말래 갈래 말래.
걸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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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, 가자,
갈래벌레, 갈래벌레,
갈래 말래, 갈래 말래.
가자, 가자, 가자,
갈래벌레, 갈래벌레.
아니, 뭐야.
운전 할래 말래 운전 할래 말래.
가자, 가자.
니가 해 니가 해. 가자 가.
가?
갈래 빨리, 갈래 빨리, 갈래 빨리.
뭐야, 이거.
애매하겠니?
애매하기니?
좆된 거 같다 느낌이.
얘들아, 제발 가, 이
제발.
와, 진짜 뻔했다.
새끼야.
아 좀 살살 하세요
와, 여기
뭐야.
앞으로 가.
아줌마.
진짜 오랜만이다.
싫어 안 가.
앞으로 가.
와, 여기.
<laughs> 앞으로 가.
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.
웁티비.
야야야. 뜰래 말래 뜰래 말래.
웁티비.
야.
<laughs> 뜰레말레, 뜰레말레.
어이, 어이, 재수!
야.
앞으로 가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와, 여기 보물섬 하던 거기다.
몰라, 갑자기 따짐.
와.
미친년. <laughs> 미친년이.
아,
야 빨리 나 데려다 엄호해줘. 나 묶여있어 빨리.
난 걱정하지 마! 걱정하지 마!
야 나 수갑 때문에 권총 씨발.
<laughs> 야, 나 별 5개야.
어디로 가야 돼?
나도 5개야 지금.
아, 그랬나? 밖에 안 나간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남.
내려가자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. 여기 내려가는 길 있어. 나 엄호해줘 엄호해줘야 돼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얘들이 안 보여.
내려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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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
응, 응. 어머!
오른쪽에서 오른쪽에도 있어.
차.
아, 제발.
아!
뭐야 뭐야 왜 죽었어 갑자기 뜬금없이.
아,
아니, 이거
아, 레전드
뭐임!
총 맞은 거야.
우지야, 뭐예요?
아, 근데 얘들아, 미안한 게, 이게 내가 실수로 교도관에 2명을 때려버려가지고. 이미 그때 망한 거였어, 이거는.
아, 나 도착했는데.
이미 망한 거였어.
헐 좋아요.
불충하셨고.
야, 근데 벌써 5시야 딱. 왜? 어, 뭐야,
깜짝이야 씨발.
와, 깜짝아.
깜짝아.
<laughs>
와,
야,
놀래라
아, 깜짝아.
놀래라.
씨발.
깜짝아. 야, 끝난 줄?
나 둥, 실패할 때 그 둥 떠가지고 나 실패한 줄 알았어.
야, 그니까. 개 놀랐네.
어이씨, 어이씨, 어이씨.
<gasps> 개 놀랐네. 소름 끼쳤어. 야! 나 왜 브론즈 임슨?
야.
너 계속 쳐놀았으니까.
놀기는 진짜 서운하다.
서운한다고?
이걸 3시간 만에 깬 거야, 우리?
아, 대박이다. 36만 원
와, 돈 많다.
계좌로 넣어주세요. <laughs>
야, 깨긴 깼네.
다음 거 let's go.
너가 훔쳐. 우리 다 담아줄게. 저건
히드라가 어딨어?
이거는 아래 같아.
아래쪽에 있는 거다.
설마 이거야?
그거야.
아, 미친.
훔쳐.
나 운전해?
하나밖에 없는 거 맞지?
아, 좆됐다.
옙.
가자.
가자.
너희 안 타?
그 1인승.
못 하는 걸걸?
어머, 씨발.
우와, 우지 천국 간다.
어머, 어머, 어떡해.
오, 야, 화이팅!
얘들아, 이거.
오.
야, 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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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행기 따라온다.
야, <laughs> 저 뭐야, 씨발. 야, 뭐야?
야, 전투기!
탑건!
야, 뭐야?
전투기!
마우쥐 탑건 찍으러 간대.
이게 뭔데?
왜 저래 새끼 저거.
아침 됐나봐.
어떻게 올라가요? 아!
어머, 야, 쟤 땅에 거꾸라졌다.
<laughs>
<laughs> 방금 봤어?
어머!
<laughs> 못 봤어. 어떻게 됐어?
땅에 거꾸라졌는데, 바다로. <laughs>
어떡해. 아, 나 안 해!
아니, 수직 낙하에서 수직 낙하.
나 안 한다고! 나 아예 모른다고, 이 뭐야, 이게.
<laughs>
아, 씨.
아유, 해봐.
야, 아는 사람이 해!
아니 근데 그거 알려주잖아, 조작키를.
아, 아니, 안 알려줘.
어디?
여기.
아니 여기 멍청아.
아.
아니.
아이씨, 뭐야, 이거 왜 이래?
오케이.
우지가 캐리한대.
아, 와라, 와라. 일단 안에 있어잉.
응, 우리 안에 있어. 너만 믿고 있는다.
음.
저것 좀 했다고 뼈 삭으면 난 이미 골다공증. <laughs> 야!
못 걸어 다닌다니까.
뼈 안 삭더라.
근데 대체 누가 그런 소리를
야, 헐겠다.
야, 죽었는데?
자살했.
자살했다는데?
아.
하...
우지야 자살해.
할 줄 안다며. 우지야, 자살해.
진짜 심각하다
우지야 자살해.
우지야,
진짜.
우지야 자살해.
자살해.
우지 웃다가 죽었다는데?
<laughs> 왜 웃어, 근데?
우지야 캐리해준다며.
구라쟁이 새끼.
미안해.
불안연.
미안해. F를 눌러서 G를 눌러야 되는.
아, 탈출했어?
<laughs> 병신이세요?
아니 F 누르라는 거 지가 혼자 낚여서 그냥 하네. 아무도 안 낚았는데 씨발.
그래, 얘들아,
재밌었지?
이야, 오래 했다.
재밌었다. 너희랑만 하면 시간이 빨리 가네.
음.
빵 자면 다음날 휴방을 해야겠어.
모르겠다.
나 그래서 휴방해야겠어.
아, 나도 지금 진지하게 고민 중이야.
<laughs>
<laughs> 바쁘게 사는 게 좋은 거야, 원래.
그래.
그치.
아, 그래.
응.
알았어. 나 좀 쉬러 간다.
그래, 고생했다,
나도 이제 피곤하다,
경들해.
얘들아.
오늘은.
다음 주에 보자.
어이, 간다.
어, 빠이.
아.
안녕.
아.
에.
안녕.
마우쥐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냐!